거래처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처 관리는 기초관리에 보시면은 네 번째, 여기에 거래처 관리가 존재합니다. 여기서 처음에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뭐 구-, 거래처 거래 구분이라는 것도 있고 업체 코드라는 것도 있고 업체명, 사업자 번호, 우편번호, 주소 여러 가지 나오죠. 이건 기본적으로 다 사용하시는 거고, 거래처 추가 같은 경우는 가운데에 있는 요 빨간 버튼 십자가 모양 요 거래처 추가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회색 줄이, 새로운 회색 줄이 한 줄 나옵니다. 또 다른 거래처를 추가하고 싶다, 한 줄 더, 더 추가하고 싶다, 한 줄 더. 그럼 여기서 보시면은 음, 거래 구분은 기본적으로 생성되는 거는 매입처라는 구분으로 생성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눌러가지고 바꾸시면은 매출처가 필요하시면 매출처로 바꾸시면 됩니다. 처음에 생성되는 건 기본적인 건 매입처고, 그 우리가 도매나 아니면 이런 도매 거래처에 출고할 때는 도, 매출처로 등록을 하시게 됩니다. 이 매출처로 등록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통계를 보실 때 매출처별 통계 어디 있냐? 이 출고 현황에서 보시면 매출처별 출고 현황이 생기겠죠? 요 현황을 보시고 매출처별로 얼마의 매출이 팔렸는지 나갔는지 이거에 대한 걸 통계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매입처인지 매출처인지 구별은 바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보면 매출처 구분이라는 게 있어요. 거래 구분 말 옆에 이 매출처 구분은 온라인 주문사랑 도매 매출처가 있는데 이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근데 추후에 온라인이냐 도매를 나누게 되면은 이 부분에 따라서 매출 통계를 별도로 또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미리미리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온라인 매출처, 도매 매출처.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업체 코드라고 있는데 업체 코드 같은 경우에는 어, 각 회사마다 자체 내에서 쓰는 이알피, 예를 들어서 회계 프로그램에 이카운트라든지 뭐 이런 걸 많이 쓰시게 되는데요. 거기에 있는 매출처 코드가 존재한다 그러면은 사용하셔도 됩니다. 영문, 숫자 뭐 다 포함해서 가능하세요. 단 한글은 가급적이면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한글을 사용하셨을 때는 어떤 부분에서 특정 부분에서 버그가 생겼을 때 저희가 확인 자체가 좀 어려운 상황이 생기니까요. 한글을 사용해서 에러가 났을 땐 저희는 책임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코드 부분만큼은 가급적이면 영문과 숫자만을 이용해서 작성해 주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업체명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알아볼 수 있는 업체명인데 대부분 그 상호를 쓰시겠죠? 음, 뭐 이런 식으로 쓰겠죠. 테스트면 테스트. 이런 식으로 상호를 적어주시면 되고, 여기 있는 사업자 번호 같은 경우는 매입처 같은 경우도 사업자 번호가 필요하지만 매출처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온라인 매출처는 상관없는데 매출처는 위에 보시면 출고에 출고서 작성해서 도매 출고를 하시게 되면 여기서 눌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있는 뭐 거래처 주소라든지 이런 부분이 생깁니다. 이 부분에서 같이 도움이 되세요. 왜냐하면 기본 정보를 불러왔을 때 그 거래처에 여기 있는 기본 정보들이 불러와집니다. 그래서 사업자 번호, 우편번호, 뭐 사업장 주소 이 부분을 가급적이면 적어주시면 되고, 뭐 불필요하다 그러면은 뭐 안 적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프로그램이 운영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프로그램이 운영될 때 필요한 거는 거래처 업체 코드와 상호만 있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단 나중에 활용할 때 도움이 됩니다. 여기 있는 대표 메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표 이메일. 이거는 어떤 케이스에 사용되냐면은 어, 업체에다가 우리가 외주 발주라 그러죠. 벤더 발주. 주문을 받아가지고 그 업체에다가 다시 메일을 발송할 때 그때 메일 주소가 있으면은 이쪽으로 발송 처리하는 거를 도와드립니다. 이 대표 이메일 같은 경우는 특수 기능에 보시면은 음, 이쪽에 보시면은 거래처 이메일 발송이라고 있죠. 요거 눌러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보내는 사람 메일 등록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메일 추가를 하시게 되면 되는데요. 메일 추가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제일 주의하셔야 되는 게 메일명은 뭐 네이버면 네이버, 메일 주소 간단하게 쓰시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메일명을 테스트면 테스트, 메일 주소는 뭐 이름 쓰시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가지고 네이버 거면은 motion waz 하고 음, 음, 이런 식으로 작습니다. 단 에스엠티엠, 에스엠티피라고 그러죠. 이게 호스트 주소인데 어디서 쓰시냐면은 네이버를 가시면은 네이버 메일로 가셔야 돼요. 네이버 메일로 가셔가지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이버 메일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이버 메일에서 어, 네이버 환경 설정이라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내 정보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환경 설정 들어가시면은 외부 메일 가져오기라고 있어요. 그 외부 메일 가져오기 가서 보시면은 에스엠티피 호스트 주소가 나옵니다. 그거를 여기다 적어 주셔야 그때부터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요건 등록하시면은 메일 발송 업체 추가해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대표 이메일을 쓰시는 건데 어, 단점은 하나 있어요. 대표 이메일 같은 경우는 발송된 이력이 잘 안 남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내는 역할을 하는데 한번 발송하셨다 그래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두 번 정도 같이 발송하거나 저희가 권장해 드리는 건 음, 예를 들어 가지고 메일이 많다 그러면 담당자 하나가 아니라 동일 메일을 두 번 쓰셔도 상관없으니까 이 메일을 복사하셔 가지고 두 번 쓰셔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등록해 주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 담당 거래처 이메일을 하나 더 달라 그러셔 가지고 담당 거를 하나 또 이렇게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음.
그쵸? 이렇게 해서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구분자는 콤마자입니다. 그래서 작성을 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외에는 대표자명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필요하시면은 적어두시면 사용에 조금 도움이 되세요. 근데 대부분 잘 작성을 안 하시니까 요건 판단해서 보시면 됩니다. 옆에까지. 그리고 여기 벤더 아이디랑 벤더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저희 쪽에 한 번 더 문의 주셔야 돼요. 이건 외부에서 접속 아이디 패스워드를 해서 접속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경우는 유료 버전이기 때문에 별도 전화 주시면 저희가 따로 생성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이제 거래처 등록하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저장하기 버튼 여기까지는 눌러 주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다 그러죠? 네. 다시 한번 그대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거래처 추가, 업체명, 테스트, 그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스트 하고 여기서 저장하기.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